여러분, 육십 대 이후에 삼 분이면 조루일까요? 아니면 일 분일까요? 나이가 들면서 시간이 점점 짧아져서 고민이신가요? 혹시 이런 문제 때문에 자신감을 잃어가고 계신 건 아닌가요? 하지만 오늘 알려드릴 충격적인 진실을 들으시면 충분히 다시 달콤한 신혼 시절의 자신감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오 년째 비뇨기과 전문의로 일하고 있는 박종석입니다. 저 역시 칠십 대로서 여러분의 고민을 누구보다 잘 이해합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동년배 환자분들을 진료해오면서 조루로 고민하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만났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조루의 정확한 기준을 알게 되고 최신 복합 치료제를 포함한 확실한 치료법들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오늘 밤부터 당장 시도해 볼 수 있는 실용적인 방법들도 준비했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치료 만족도 구십 퍼센트 이상을 보인 최신 복합 치료제의 놀라운 효과도 공유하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도 이런 전문적인 건강 정보를 받아보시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조루의 모든 진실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먼저 조루의 정확한 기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조루의 정의는 무엇일까요? 조루증이란 본인이나 파트너가 원하기 전에 반복적으로 빠른 사정이 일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사정을 의지대로 조절하기 어려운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시간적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국제성의학학회에서 제시하는 정확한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생형 조루는 첫 성경험 때부터 거의 항상 질내 삽입 후 일 분 이내에 사정이 일어나는 경우입니다. 후천형 조루는 기존에는 문제가 없었으나 최근 들어 임상적으로 유의미하게 사정시간이 줄어들어 대개 삼 분 이내에 사정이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경우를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시간만이 아닙니다. 이러한 증상이 육 개월 이상 전체 성관계의 칠십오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이로 인해 본인과 파트너가 심리적 고통이나 성적 불만족을 경험하는 경우에 조루로 진단합니다. 놀랍게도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조루 비율은 거의 비슷합니다. 전체 남성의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 조루를 경험하죠. 그러니까 다섯 명 중 한 명은 조루라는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든다고 저절로 좋아지지 않으므로 적극적인 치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럼 조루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조루는 뇌의 세로토닌 부족이 주요 원인입니다. 성적 흥분이 조금만 도달해도 뇌에서 바로 사정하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이죠. 세로토닌이 부족하면 이 신호가 더 빨리 오고 세로토닌이 충분하면 더 많은 신호가 와야 사정 명령을 내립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에서는 특별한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남성 호르몬 감소와 함께 조루가 악화될 수 있고 발기부전과 동반되는 경우가 많아 복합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이제 조루 치료의 핵심인 다섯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국소마취제인 겔과 스프레이입니다. 이것은 약국에서 그냥 구매가 가능한 사정지연 국소마취제 성분입니다. 과도한 민감성을 감소시켜주는 기능이 있어서 원래보다 일 점 사 배 정도 시간을 연장시켜줍니다. 사용법이 매우 중요합니다. 바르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전에 사용해야 효과가 베스트로 나타납니다. 한 펌프 정도 발라주시고 바르신 다음에 한 삼 분 정도 흡수 시간이 필요합니다. 바르자마자 옷을 입어버리시면 옷에 묻어서 흡수가 잘 안 되거든요. 그리고 삽입 직전에 반드시 물로 세척해 주셔야 합니다. 스프레이 제품은 좀 더 빨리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전에 뿌리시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스프레이는 한두 번이 아니라 다섯 번에서 열 번까지 골고루 뿌려야 효과가 있다는 점입니다. 서울시 강남구의 육십팔 세 박 선생님은 이 방법으로 일 분에서 사 분으로 시간이 연장됐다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은 병원에서 처방받는 경구용 조루치료제입니다. 클로미프라민이나 다폭세틴 같은 약물들이 있습니다. 이 약들은 뇌에서 세로토닌을 보충해 주어 사정반사 역치를 올려주는 기능을 합니다. 원래보다 이 점 오 배에서 네 배까지 시간 연장 효과가 있습니다. 복용 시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발기부전 치료제처럼 삼십 분 전에 먹으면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이 조루약은 최소 두 시간 전에는 복용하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 약을 먹으면 두 시간 후부터 네 시간 사이에 효과가 좋고 그 이후에는 효과가 떨어집니다. 부산시 해운대구의 칠십 세 김 선생님은 이 방법으로 원래보다 세 배 이상 시간이 연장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로 절대적으로 알아두셔야 할 것은 이천이십사 년, 즉 작년에 출시된 최신 복합치료제 구세정입니다. 이것은 세계 최초로 조루치료제와 발기부전 치료제를 결합한 혁신적인 신약입니다. 클로미프라민 십오 밀리그램과 실데나필 오십 밀리그램이 한 알에 합쳐져 있습니다. 놀랍게도 한 알로 조루와 발기부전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임상시험에서 단일 약제 대비 삽입 후 사정까지의 시간이 일 점 오 분에서 이 분 이상 연장되는 효과가 입증됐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에서 조루와 발기부전이 함께 있는 경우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대구시 달서구의 칠십일 세 이 선생님은 복합치료제로 치료 만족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 향상됐다고 하셨습니다. 네 번째로 확실한 효과를 보려면 행동요법과 운동법을 병행하셔야 합니다. 케겔 운동으로 골반저근을 강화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항문을 조이듯 골반 근육을 오 초간 수축했다가 오 초간 이완하는 것을 십 회씩 하루 삼 세트 반복하세요. 정지 시작 기법과 압박 기법도 도움이 됩니다. 사정 직전에 잠시 멈추거나 압박을 가해 조절 능력을 기르는 방법입니다. 꾸준히 하시면 자연스럽게 조절 능력이 향상됩니다. 다섯 번째로 반드시 실천하셔야 할 것은 통합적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이 매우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세로토닌 분비를 방해하거든요. 정기적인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개선하시고 금연과 절주는 필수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에서는 전반적인 건강관리가 성기능과 직결됩니다. 함께 실천하면 더욱 효과적인 병원 치료법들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경구용 발기부전 치료제로는 실데나필, 타다라필, 바르데나필, 우데나필, 아바나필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일회성으로 복용하는 것과 매일 복용하는 타입이 있고 제네릭 의약품도 많이 나와 있어 비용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단계별 치료법으로는 일 차 치료가 약물 치료이고 이 차 치료로 음경 해면체 주사 치료가 있습니다. 알프로스타딜이라는 혈관을 확장시키는 주사약을 사용하는데 여섯 시간 이상 발기가 지속되는 발기지속증이라는 응급 상황에 주의해야 합니다. 삼 차 치료로는 음경 보형물 삽입술이 있습니다. 방광직형과 팽창형이 있고 만족도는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리고 불법 가짜 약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인터넷에서 파는 정체불명의 약들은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제 주의사항과 부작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소마취제 사용 시 주의하실 점들입니다. 과량 사용 시 발기부전이 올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발기 능력이 조금 떨어져 있는데 너무 많이 바르면 발기력이 상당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파트너의 감각도 떨어뜨릴 수 있으니 적당량만 사용하시고 삽입 전 세척을 반드시 해주세요. 너무 많이 바르면 전신으로 흡수돼서 심장에 부정맥 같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특히 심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경구용 약물의 부작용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어지러움, 두통, 구역질, 위장 불편, 식욕 감소 같은 부작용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발기부전이 부작용으로 올 수도 있는데 이 때문에 복합치료제가 유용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나 심장질환자는 신중하게 사용해야 되고 우울증약을 드시는 분들은 조루약을 드시면 안 됩니다. 성분이 겹치기 때문입니다. 복합치료제 사용 시에는 단일 약제로 효과를 본 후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무조건 복합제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전문의 상담 후 개인에 맞는 치료법을 선택하세요. 그럼 지금까지 들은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조루의 기준은 평생형의 경우 일 분 이내, 후천형의 경우 삼 분 이내이지만 시간보다 더 중요한 건 본인과 파트너의 만족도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확실한 치료법은 이렇습니다. 국소마취제 겔과 스프레이, 경구용 조루치료제, 최신 복합치료제, 행동요법과 운동, 그리고 통합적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에 출시된 최신 복합치료제는 조루와 발기부전을 동시에 해결하는 혁신적인 치료법입니다. 치료 만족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입증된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확실한 방법들로 조루에서 벗어나 예전의 자신감을 되찾으시기 바랍니다. 생활습관 개선부터 시작하되 필요하다면 적극적인 의료적 치료도 망설이지 마세요. 증상이 지속될 경우에는 반드시 비뇨기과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몸으로 평생 사랑하고 사랑받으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